네, 안녕하십니까. 천암한의원의 이상인 원장입니다. 예, 오늘은 어, 이 응급처치요법 어, 제삼 탄, 아, 제사 탄이네요. 사 탄으로서 어, 그 넷째 손가락, 예, 그 이제 넷째 손가락, 링 핑거이라고 하죠, 영어로. 이제 반지를 낀다 그래서 링 핑거. 요 이제 모서리 네모나다고 생각하시고 요 새끼 손가락 쪽으로 거기를 이제 따시는 아, 응급처치요법인데요. 어, 그거는 이제 이 한방에서 그 삼초경락이라 그래요. 그래서 저번에 이제 설명, 그 오장육부 설명드렸듯이 상초, 중초, 복부, 그다음에 하초는 아랫배, 대장하고 이제 그, 어, 방광 쪽을 얘기를 하는데, 어, 우리 이제 삼초경락, 지금 이제 네 번째 손가락을 따주게 되면은 그 이제 부종, 어, 우리가 삼초가 이제 물을, 수분을, 몸의 수분을 이제 조절해주고 물을 조절해주는, 순환을 도와주는 그런 역할이 있어서 우리 몸이 잘 부으신다든지, 특별히 이제 얼굴 쪽이나 손, 발이 잘 부으시는 분들한테 아, 좋겠고요. 어, 그래서 이 삼초 경락을 자꾸 주물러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넷째 손가락에서 시작해서 삼초 경락이, 어, 이제, 어, 그 이렇게 넷째 이제 둘째, 아, 새끼손가락, 넷째 손가락 요 사이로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손목으로 해서 뭐 얼굴로 해서 이렇게 목으로 해서 얼굴로 해서 이렇게 지나가는데, <clears throat> 아, 거기를 따주시게 되면은 이제, 어, 자꾸 붓는다든지 아침에 부어 있다든지, 그 다음에 소변이 잘 안 나간다든지, 그리고 이제 그 한방에서 이제 습과 이제 열을 조절해 준다 그러는데, 이 삼초경락이. 그래서 이제 특별히 이제 습과 열이 많게 되면은 이제 염증을 유발을 해요. 몸이 붓게 되면서 염증이 생기는. 그래서 모든 염증이 생겼을 때 뭐, 아, 조-, 좋아요. 그래서 이제 열이 생겨서 뭐 추위를 탄다든지, 염증이 생겨서 이제 열이 오른다든지 순간적으로, 어, 그런 경우에 이제 좋고요. 그다음에 이제 수분 조절해주고 체액을 조절을 해줘서 이 변비에도 이제 이 하초 아래쪽 이제 변, 어, 그 대변, 아, 대장하고 이제 그 방광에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이제 변비, 그러니까 수분이 부족해서 변이 이제 딱딱해지거나 변이 잘 안 나오거나, 예, 그러실 때 이제, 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부에도 좋아요. 피부에 이제 수분을 공급해 주니까 부종에도 좋겠지만 잘 이렇게 푸석푸석 하시다든지 피부가, 어, 그리고 피부가 잘 이렇게 건조해지신다든지 수분 조절을 해주니까 그런 분들, 어, 한테 이제 좋아요. 그리고 <clears throat> 아랫배가 더부룩, 잘 이렇게 부어 오르신다든지, 그러니까 더부룩하시다든지, 아니면 윗배가 더부룩하시다든지, 그러니까 상초, 중초, 하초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상초 위쪽 이제 뭐 가슴이 잘 부으신다든지, 그다음에 이제 중초는 이제 이 중간 배, 위장이나 그쪽이 잘 부으신다든지, 아니면 이제 아랫배, 예? 하초, 그러니까 부으시는 분들, 더부룩해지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도 이제 도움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어깨상으로는 아까 이제 이 넷째 손가락으로 해서 어깨 이제 뒤쪽으로 지나가요. 그래서 여기 tricep이라고 그러죠. Tricep. 그러니까 어, 삼각, 삼두각근이라고 그러는데 이 뒤쪽 삼두각근 쪽으로 아프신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어깨 이렇게 올라와서 등 쪽으로 아프신 분들, 예, 그 어깨가 아프신 분들한테 이제 도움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넷째 손가락 말씀드렸으니까 넷, 넷째 발가락을 말씀드릴게요. 뭐 발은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넷째 발가락 이제 같은 부위예요. 이 넷째 손가락 같이 아까 이, 이 새끼 손가락 쪽이라고 말씀드렸죠. 새끼 발가락 쪽으로 네모나다고 생각하시고 새끼 발가락 쪽으로 이제 따주시게 되면은 어, 이제 편두통에 좋아요. 이 담, 쓸개 경락이 이제 이 옆쪽으로, 예, 머리의 옆쪽으로 지나가거든요. 그리고 이제 머리, 이 목 뒤쪽으로, 예, 귀, 요 귀 부위하고 귀 이 뒤쪽으로 해서 지나가기 때문에 뒷골이 자주 땡기신다. 뭐 목이, 아, 그 이제 그 디스크가 있어서 목이 자꾸 땡기신다. 그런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담, 쓸개는 이제 쓰죠. 예, 그 담즙이 쓰죠. 그래서 쓴맛이 나시는 분들, 담즙이 올라와서 입에서 쓴맛이 나시는 분들한테도 좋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티엠제이라고 그러죠. 이 어, 어, temporomandibular man, 어, mandibular joint라고 그러는데 영어로 이 티엠제이, 약자로 티엠제이라고 하는데 이제 악관절 장애가 있으신 분들, 이, 이 경락이, 담 경락이 이쪽으로도 지나가거든요. 아까 편두통 말씀드렸죠. 귀 뒤쪽, 귀 앞쪽으로도 지나가기 때문에 이제 악관절 장애에도 도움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눈 쪽으로 이렇게 오게 돼요. 눈 이, 어, 어, 안쪽으로. 그래서 눈에도 좋아요. 그러니까 눈이 뭐 희미하시다든지 다래끼가 잘 생긴다든지 뭐 그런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옆구리 쪽으로 이제 경락이 지나가기 때문에 옆구리 통증이 자주 있으신 분들. 그 다음에 이제 허벅지 옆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어, 허벅, 허벅지가 바깥쪽, 네, 바깥쪽 옆으로 지나가기 때문에 좌골신경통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좌골이 이제 앉을 좌자죠. 뭐 좌우 자자가 아니고 앉을 좌자, 그러니까 골반 쪽이 이제 많이들 이제 요새는 아시니까 뭐 십오 년 전, 이십 년 전만 해도 좌골신경통 하면은 좌측이 아프다는 걸로 아셨어요. 근데 그게 아니고 앉을 좌자. 그래서 골반 쪽에 이제 신경이 눌려서 이제 다리까지 당기시는, 뭐 발까지 당기시는, 심한 경우에는 발가락까지 당기시는. 그래서 넷째 발가락 쪽으로 땡기, 당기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허벅지 바깥쪽으로 당기시는 분들, 당기시고 저리시는 분들, 좌골신경통에 좋겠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전체적으로 이 담, 예, 이제 경락이기 때문에 넷째 발가락은 소화가 잘 안, 안 되신다든지 기름기, 이, 이 담즙이 이제 기름기를 특별히 이제 소화해내는 쓸개에서 나오는 그, 어, 수분이, 액체가, 소화액이.
그래서 기름기를 잘 소화 못 하시는 분들한테 이제 넷째 발가락 따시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오늘은 이제 그 삼초 경락, 그리고 어, 음, 삼초 경락 넷째 손가락이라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담은 넷째 발가락. 그래서 삼초와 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예, 그렇게 따시고 자꾸 자극을 주시게 되면 넷째 손가락 자꾸 자극 주시고 넷째 발가락 자극해 주시게 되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